안녕하세요. 플라워러브입니다. 오늘은 전통적인 난 전문 농원인 이원난농원을 탐방 왔답니다. 난 전문 농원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2대에 걸쳐 약 40년 동안 서양난 및 희귀난의 재배 보존과 전시에 힘써온 곳이라고 해요. 저도 영상으로만 봐왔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가면 얼마나 멋진 난들이 반겨줄지 기대가 되는 곳인데요. 그러면 우리 함께 들어가 볼까요? 안내사항이 적혀 있네요. 와, 들어오니까 따뜻하면서 예쁜 난들의 꽃이 반겨주고 있네요. 여기가 들어가서 보는 입구인가 봐요. 저기 보니까 전시관 들어가는 곳이라고 적혀 있네요. 그러면 전시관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와, 저 멀리 길게 있네요.
색깔이 너무 특이해.
앵무새도 있어요. 누가 예뻐요? 여기서 키우고 있는 앵무새인가 봐요.
손가락 갖다 대면 왔는데 왔어,
안녕.
이렇게 이렇게 와요.
와요.
온다, 온다.
네.
근데 어떻게 만져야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이 많은 난들을 어떻게 구경해야 될지 심히 고민이 많이 되네요. 와, 또 한번 보세요. 이제부터 천천히 둘러볼게요. 이 아이는 향이 엄청 좋아요. 이름이 이렇다네요. 꽃 한 송이 크기가요, 제 손바닥보다도 훨씬 크답니다. 이쪽 철망에는 목부작으로 되어 있는 난들이 다 걸려 있네요.
어머, 꽃이야 이게?
이게
그런가 봐요.
어머, 너무 신기하다.
꽃이래요. 그쵸? 신기하죠?
어머, 너무 신기해. 너무 예뻐.
어떻게 여기서 그렇게 와.
잎 사이에서 피는 꽃이네요.
되게 신기하다.
아, 이것도 난인가 봐요.
어떤 거요?
이거요. 신기하다.
돌인가? 아니면 진.
우와.
보는 게 많은가 봐요.
어머, 그러네. 이런 것들은 처음 보네요.
그러니까 신기하네요, 진짜.
보라색 쌀알같이 보여요. 이쪽은 꽃들이 엄청 큰 아이들이 있네.
얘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걔도 너무 귀엽다.
얘도 예쁘고.
얘도 예쁘고.
난 큰 애들이 눈에 보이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작은 아이들이 눈에 보이나 봐요.
작은 게 좋잖아. 귀여워.
얘도 향이,
귀여워.
향 좋아요?
네, 향이 너무 좋아요.
와, 저도 맡아볼게요.
신기하다.
와, 이 색상 보세요.
꽃이 똑같아.
너무 화려하다.
다 똑같은데
저는 지금 보는 난꽃들이 다 처음 보는 꽃들이에요.
같이 펼쳐지고 신기하게 나와.
이 아이 보세요. 얼굴 보세요.
그런 향 다 비슷하게 나는 것 같아. 근데 앵초도 약간 그런 냄새가 나는데.
그치, 노란색이 좀 더 향이 더 좋은데?
꽃이 향이 좀 더 잘 예쁜 것 같아요.
그쵸? 노란.
지금 이 소리는 앵무새 소린가?
새소리가 맞아요.
와, 이쪽은 지나가는 순간 난 향이 너무 좋게 나요.
죽으면 죽었지.
아, 이렇게도 그러니까.
조화가 되게 잘 되어 있다.
이거 박쥐란이 여기 안에서 이렇게 크게 착생하고 있는 거 봐.
그니까.
와, 멋지다.
근데 이렇게 같이 노니까 되게 멋있어.
네, 박쥐란과 덩쿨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으니까 여기 진짜 정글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애들은 향이 다 있네요. 와, 예쁘다.
너무 멋있다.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너무 신기하다.
와, 박쥐란이요? 엄청 커요.
하나 엄청 많은데요?
하나가 이렇게 큰 것 같아요.
하나가 이렇게 커진 거예요?
우와, 진짜 큰데요?
와, 멋있다, 이거.
우와.
진짜 멋있다.
아, 그래서 박쥐를 내 생각보다 박쥐란이야.
감탄만 나오네요.
또 진짜 박쥐란 또는 사슴발이라고.
사이즈를 한번 보시겠어요? 밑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사이즈 한번 보세요. 사람과 박쥐란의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난답니다. 엄청 크죠?
우와, 진짜 크다.
어떻게 이렇게 번식을 했지?
우와.
여기서 몇십 년 이상 컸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사장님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멋있네요.
영양잎이 다 굳어가지고 안에.
어, 아내가.
그니까요.
아니, 얘가 하나가 이렇게 큰 거 아닐까 싶은데.
봐봐요. 있어가지고 나는 얘네 장난감인 줄 알고 이렇게 했거든요.
응, 어머, 움직이네.
어머. 근데 움직여. 움직여.
어, 진짜 거북이다.
살아있는 애였어.
잉어도 엄청 크다.
금붕어도처럼.
얘들아, 안녕. 인사 한번 할까? 안녕, 안녕.
아니, 어떻게 딱 그 뒤에 이렇게 줄 서듯이 애들이 있냐?
그러니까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근데 나는 인형인 줄 알았어, 처음에. 얘도 향이 나네? 향 좋아요.
이렇게 생긴 애들이 다 향이 나더라고요.
향 좋아. 진짜 너무 좋죠.
와, 쟤는 무슨 향수 같아.
근데 멋있다, 이거.
우와.
어떻게 이렇게.
근데 이거 향 진짜 좋다. 향이 되게 진해. 얘는 거의 향수 같아. 네, 꽃이 없어요.
잉어까지도 화려하네요.
어머, 너무 신기해.
뿌리가 위로 가 있어. 너무 신기해. 네, 뿌리예요.
뿔이에요.
너무 신기해요. 위로 다 올라가 있어요, 뿌리.
와, 얘도 꽃이야.
너무 예뻐.
아카시아 향 나죠?
아카시아 향 나요. 네.
아카시아 향. 진짜. 향 완전 진해.
네.
얘 향은 어때요?
애도 좋아.
이 향도 비슷해요. 다 아카시아 향 같이 여기는 라인이
아카시아 향 같아? 와, 너무 좋다.
너무 좋아.
크기가요? 이렇게 크답니다.
색깔이 향은 안 신기하다. 개 같아요. 쟤랑 똑같은 거.
얘는 또 누구야? 아, 그래. 여기 꽃잎이 얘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걔도 이쁘죠?
넓은 애 두 개, 큰 애 세 개, 꽃 하나. 이렇게 나와 있네. 도대체 몇 년을 키운 걸까요? 머리 따보세요.
진짜 이거 오래됐을 것 같아.
<laughs>
라면 같아. 머리를 따요?
와,
안 돼요. 뿌리 다쳐요.
꽃을 찾아낸 게 대단하시네.
저 안쪽에, 네, 저 안에.
어디?
요 안에.
아, 꽃 찾았다.
요 안에. 어떻게 하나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났지?
그러니까 도대체 어떻게 키우면 이렇게 될까?
우와. 어머. 나무를 거의, 어머, 여기까지 있어요.
응.
두르고도 남았어. 와.
그리고도 어머머.
뿌리가 밑에까지?
응.
밑에까지.
얘는 진짜 꽃향이네. 꼭 뻐꾹나리처럼 생기기도 했어요.
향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이게 꽃인 것 같아요.
아이도 꽃이랍니다. 아, 꽃망울.
어, 귀엽다.
아, 이쪽 오니까 꽃향기가 또 너무 진하게 난다.
그쵸? 꽃이 어떻게 이렇게.
작은 꽃들은 또 올망졸망해서 이쁘고.
어머.
와. 이렇게.
요거가 다 핀 거.
배추 같은 박쥐란이네요.
<laughs> 신기해. 이거 봐봐.
아비스고사리 큰 거 아닐까 싶은데요.
하고 있어. 우와, 엄청 크다.
아니면 말고인데. 이렇게 큰 건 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여기도 있어요.
<laughs>
특이하다.
블랙 열매가 생겼.
<laughs> 열매 같아요, 진짜.
집일까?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요. 어디까지 가세요? <laughs>
뒤에 숨어있는 난이 있어요.
우와.
너무 예뻐가지고.
향 좋아요? 와, 그러네.
얘는 좀 더 많이 폈다.
잔디처럼 생겼는데.
실잔디 같이. 요 밑에는 이거 틸란드시아인가 봐요.
향이 너무 좋아.
수선해줘야겠다.
이게 그게 네, 근데
어? 하이힐이네. 이런 거 하나 집에 갖다 놓으면 좋겠다. 와, 바나나.
어머, 진짜 따먹은 것 같은데 여기?
신기하다.
우와.
그런가 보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컸지?
우와.
와, 이원원사 틸란드시아를 이렇게 키우셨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조화를 이뤄놨지? 들어가도 되겠어.
들어갈 수 있어.
동동동대문을 열어라.
여기 막 이렇게 박아.
남남남대문을 열어.
원숭이 난트. 원숭이처럼 생겼네, 얼굴이 진짜. 어머.
누굴까요?
이게 있었네.
그러네.
근데 이게 다 시들어가지고.
이게 원숭이 난초인 것 같네.
와.
피면 원숭이 얼굴이 나오나 봐요.
그게 궁금하다. 진짜 이 사진 속에 너무
그러니까 궁금하다.
응.
원숭이 같아가지고
근데
너무
진짜.
원숭이 얼굴 너무 무서워.
처음에는 귀뚜
많아요. 여기 뒤에도 있어요, 완전.
그러니까 우와.
이 나무들.
나무를 하나씩 붙인 건가?
그냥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닌 것 같아요. 이에 쓰는.
그러네.
그쵸, 추장.
추장의 모자 같네.
맞아, 맞아. 그쵸. 여기가 카페인가 봐요. 화장실도 있어. 체험장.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이름표 없어요.
진짜 쟤 누구지?
잠깐만요. 여기에 소원을 비는 난초가 있대요. 누굴까요? 소원을 비는 난초가? 혹시 이 아이?
얘는 아니겠지.
우와. 아니, 열매가 나올 것 같지 않은 나무에서.
몰라요.
근데 열매도 괜찮아.
넌 이름이 뭐니?
난입니다.
아, 네. <laughs> 와, 귀엽다, 얘.
어머, 이 꽃 예쁘다.
행복이래요.
행복이에요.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계속.
이름이 이렇대요.
<laughs>
<laughs> 아니, 꽃이 조화 같아.
응.
다이소에 이런 조화 팔잖아요. 미안해, 다이소랑 비교해서. <laughs> 이제 각자 알아서 놀고 있어요. <laughs>
아, 얘가 향이 진짜 진하네.
그러니까 이 조그만 애가 아니,
존재감이
좋단다. 네 향이 제일 좋다고 하시네.
얘도 난인가 봐요?
와, 이곳은 진짜 재배하시는 곳 같다. 너무 예쁘다.
근데 이미 가셨어요.
이거 거북이 알로카시아 같은데요? 아닐까요? 틸란드시아 커튼이 됐네요. 와,
저렇게 풍성하게 났어.
고사리도 들어가 있고 이온안사도 들어가 있고 몬스테라도 들어가 있고.
저 위에까지 다 올라왔어요. 제 이파리 원래 이렇게 큰 건가요?
누가요?
예, 예요.
피토니아?
네, 이파리가 원래 저렇게 크는 건가요?
여기서 이렇게 크나 보죠?
항상 이 백홀.
환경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천국의 계단 봐.
천국이다. 우와.
우와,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진짜 신기하다, 이거.
우와, 2m 정도는 돼 보이는 것 같은데?
똑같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천국으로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와, 너무 예쁘다. 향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 그러네. 줄기 보니까 필로덴드론이네.
와, 우리 많이 하네.
이파리가 워낙 많이 커가지고.
보는 게 그래도 조금 있다.
어, 어.
벤치에도 이끼가 자라서 벤치까지도 작품 같아요. 중간중간 이렇게 쉼터가 또 있어요. 오래된 아이들과 가격이 또 비싼 아이들을.
일단 이거 보여드리면 저는 네,
네. 50년째예요? 아, 제가 40년으로 알고 왔는데.
40년이야 50년이나 뭐 이대 했습니다. 근데 난초는 아니지만 <clears throat> 이원농장에서 가장 오래된 것 중에서는 얘가 가장 오래됐고요.
네. 네. 아, 박쥐란. 예, 예.
얘가 박쥐란잎, 얘가 플라티세리움 중에서 비퍼카툼이라는 품종이에요.
비포 카툼이요?
예.
아.
근데 일반 그란데나 이런 거는 초대형종이 있어요.
네.
근데 이건 대형종이 아니라 그냥 중형종인데, 이게 생장잎이 있고 이게 영양잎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영양잎이 저기 한 0. 몇 미리 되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걸 붙인 게 아니라 하나가 이렇게 된 거예요. 45년 동안. 그러니까 1mm씩 붙어서 40년 동안 이 구가 형성이 된 거죠.
지금?
46년.
46년?
예.
46년이래요.
그래서 제가
아, 테마파크를 만드시려고 하셨어요?
난테마파크 앞으로도 꿈이에요. 그게 뭐냐면 전 세계에서 개인이 하는 테마파크는 없어요.
아, 멋있으시다.
지금은 이제 테마파크보다 그냥 세계적인 식물원이 이제 역사가 있는 게 큐가든이거든요. 영국에.
큐가든?
예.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난의 큐가든이 되고 싶은 게 저희 목표고.
아, 멋지십니다.
얘는 인터메디아 오라타리오라고 하는데, 얘가 한 25년 정도 됐고요.
그냥 지나쳤는데 꽃이 없어서. 네.
이게 이제 꽃이 피면 원종인데 굉장히 이뻐요.
네. 네.
정말 이쁜데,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외국에서 수상한 거예요. 근데 걔네들이 에이시버리지라는 애들이 있고 저희가 공급도 많이 했는데 지금 이것도 한 20년 넘었어요. 저희가 전시회가 15일부터 전시회거든요. 여기 자체 전시회가.
여기서 해요?
네, 15일부터.
전시회를?
네.
아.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세 송이 이제 한 대, 대수로 두 대, 세, 아홉 대잖아요.
네. 네.
그럼 그때 와서 보시면 여기가 이제 꽃이 꽉 차겠지.
아.
50년, 100년 뒤에도 계속해서 이 식물이 스스로 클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고 자기들끼리 작품을 만들고 영역을 만드는 그런 데가 되고 싶은 거죠. 꿈이 있으니까 사는 거죠. 카틀리아가 교배종이 있고 원종이 있어요.
네.
또 원종들은 봄에 피면 봄에만 피고 가을에 피면 가을에만 펴요. 근데 가을에 피는 애, 봄에 피는 애하고 결혼하고 또 여름에 피는 애하고 결혼하고, 그러면 얘네들은 그때그때 계속 피죠. 이런 원종들은 뭐 11월 달에 핀다 그러면 11월 달만 펴요.
딱 그날, 그때만.
얘가 이제 워커리아나라는 애예요. 그래서 이것도 한 7, 8년 되는데 얘가 하나면 아파트 전체가 흔들릴 정도의 향이 있어요. 이제 맡아보시면 얘가 이제 워커리아나라고 맡아보시면 네, 그리고 보통 이 향수는, 향은 공룡이 멸망한 시대에 태어났어요. 그때부터 난꽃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아무나 결혼 안 해요.
네.
정조가 있어요.
아.
이게 이제 여기에 꽃받침이에요. 꽃받침 3개, 꽃잎 3개죠. 그래서 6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른 꽃들은 이렇게도 피고 이렇게도, 얘도 대칭 다 대칭인데 난초만 유일하게 좌우는 대칭이고 상하는 비대칭이에요. 그래서 난초에만 있는 일이 뭐냐면 난초 꽃이 피 몽오리가 올라오면 위아래를 구분 못 하잖아요.
아.
근데 일반 꽃은 다 똑같아, 위아래가. 근데 난초는 특정 매개 곤충만 수정을 하게 돼 있어갖고 이 꽃잎 중에 얘를 입술이라고 그래요. 입술에서 주로 향이 많이 나오고 여기 착륙하기 좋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착륙장이죠.
착륙장이네.
벌이 와. 그럼 들어가서 들어가죠. 들어가서 나오면서 여기 수술이에요. 수술을 딱 건들고 나오면 그때 수정이 됩니다. 꽃은 적당히 보고 떼주는 게 좋아요.
네. 네.
360도 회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난초만. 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안 죽어요, 잘. 얘네들의 특성을 모르고 일반 관엽이나 이런 처럼 흙에다가 큰 화분에 심고 물 많이 주고 그래서 난초는 대부분의 대한민국 전 세계 난초들은 다 물에 빠져서 돌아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들으셨죠?
네.
과습으로 죽는 거래요.
그리고 밤에 향을 하는 애는, 밤에 활동하는 애들이 나방이잖아요.
아, 나방.
네, 그래서 저는 어느 날부터 나비보다 나방이 훨씬 더 우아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밤에 향이 나는 애들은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맑은 청향이 나고 정말 섹시한
그래.
환경?
향. 그게 이렇게 물어보시면 거의 강의가 돼요, 이거는.
음.
땅에 사는 애하고 나무에 붙어서 사는 애 두 종류가 있어요.
네.
근데 99%는 다 나무에 붙어서 사는 애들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양난이라고 화분 긴데 심는 거는 땅에 살죠.
네.
그럼 땅에 사는 조건으로 맞춰줘요. 그럼 얘네들은 나무에 붙어서 사는데 땅에 사는 것처럼 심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죽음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꽃이 피는 거 물어보셨잖아요. 꽃이 피는 거는 지구상에 있는 모든 꽃은 다 똑같아요.
음.
일교 편차, 온도 편차가 나서 피는 애들이 있어요.
아,
코스모스나 개나리처럼 밤낮의 길이에 따라서. 그래서 카틀레아는 그냥 일조량 때문에 피는 애들이고,
저희 집에 반다가 있는데, 네.
반다는 일조량이에요. 반다를 해가 없는 데서 키우면 평생 꽃을 못 보는 거고,
아, 그래.
넘기세요.
어, 슬프다, 어떡해.
그 다음에 이제 덴드로비움이라고 해서 봄에 피는 애들은 주로 온도 편차 때문에 꽃이 피죠.
덴드로비. 아, 추워야 되네.
네. 키움터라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키핑장이나 가두리 이렇게 써요.
아,
근데 저는 그 단어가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아서 공유온실인데 키움터, 우리가 대신 키워주는 그런 거라고 해서 여기는 키움터예요.
키핑장이? 아, 통제구역인데 저희 들어가네요.
네, 여기는 전자동으로 돼 있고 워낙 고가의 난들이 많아서.
감사합니다. 호강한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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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둥둥둥둥둥. 와, 향부터.
치마라 그래서 보통 남미 쪽에 고지대에서 크는 애들이에요. 그 향이 되게 은은하게 나고, 얘네들은 우리나라 한라산 가면 높은 고지대에 있는 애들은 키가 작죠.
얘 못 본 것 같아.
네. 아, 그래서 키가 얘도 낮은 거예요?
예, 높은 데 있는 애. 그리고 이런 종류 중에 또 하나는 낮은 지역에 사는 애들은 키가 크고.
아.
근데 A, B, C 동이 있어요. 그래서 각자 개인들이 집에서 못 아니, 식물을 많이 키우면 집에서 미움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아.
환경 싸움이나 자리 싸움 때문에. 그래서 식물 덕후들이 많이 소외를 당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저기에요. 그 식충식물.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사람도 마찬가지고 중년층.
에슬리나 같은 건데? 중년?
중년 정도 되면 아파트 하나씩 갖고 있잖아요. 중년층.
아, 펜트하우스도 있나요, 그러면?
네, 펜트하우스.
아, 구경 갑시다.
저희가 15일부터 전시하면 이런 작품들을 다 볼 수 있어요.
우와.
이거는 돈을 줘도 못 봅니다.
우와. 이거, 여기 와보세요, 여기, 여기. 너무 예뻐.
어머, 너무 예쁘다.
네.
아, 하얀색?
알바는 흰색인데 거기서 세미가 들어가면서 입술만 색이 다른 거죠.
예.
너무 매력적인데?
아.
매력적이야.
뭐라 그래야 이게 청년층.
청년층?
이제 갓 사회생활하면서 작은 아파트라도 하나 얻어야 되니까 이제.
<laughs> 파릇파릇한 활동갑다.
판타지야.
네.
군대는 갔다 왔어?
<laughs> 여기가 제 구역인데 좀 가격으로 비싼 애들 있죠.
<laughs>
이건 이제 마모라타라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난꽃을 알려면 우리가 색을 구분하잖아요.
아, 그래요?
색을 좀 공부를 해야 돼요.
네.
흰색은 alba, 약간 semi alba, 보라색은 coerulea, 보라색.
아, 공부할 게 너무 많네요.
이게 다 이게 전부 다 라틴어나 포르투갈어 쪽에서 이렇게 온 건데, 예.
시룰리아. 혀를 좀 꼬불려야 되네요.
얘는 이제 레드라는 거를 우리가 rubra라 그래요. 그 중에서 여기 하얀 핏줄이 같이 보이잖아요.
네.
아, 네.
그러면 사실 다 빨간 게 더 예쁠 것 같은데 다 빨간데 이런 애가 있으면 특색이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비싸죠.
네.
우리가 마모라타라고 하는데 이런 애들 이제 가격이 비싸죠.
아, 마모라타.
뭐 하면 100 넘어가는 애들이고.
비싼
이건 제 자리인데 여기서 가장 비싼 애가 얘예요. 근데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오버랩 돼 있고 물방울 모양이 있고 뭐 여러 가지인데,
당신이 제일 비싸대요.
네, 근데 저게 세 촉에 300 정도 해요. 그럼 돈 되겠네요? 라고 생각하지만 일단은 그렇게 함부로 팔지 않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품종이 없어서 갖게 된 거고 종자용으로. 그리고 직장 생활 가갖고 야, 저 3억짜리가 한 촉에 1억인데 베란다가 너무 추운 거 아니야, 빛이 너무 센 거 이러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제대로 살겠냐고. 그러니까 식물을 좋아하는 건 정서적으로 좋아해서 건강하고 정서적인 안정을 찾으려고 하는 건데 돈 돈 돈 하면 안 되고. 근데 여기는 진짜 난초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막 꽃 떨어지면 울고 그런 분들도 있어요.
그니까. 네. 제일, 제.
어, 저거 아까 그거 아니에요? 그 노란 것도 되게 예쁘다.
와.
저 뒤에 연노랑.
저 노란.
본팁이라고 저희가 30년 전인가 갖고 와서, 그래서 가짜도 되게 많아요.
너무 예뻐.
보면.
아, 그래요? 아, 진짜.
이거 시중에서 이런 거 한 2만 원에 팔아요.
와.
이거 3개에. 근데 이분이 여기서 몇 년 동안 키워서 작품을 만들었죠.
근데 2만 원짜리 같지 않아. 도대체 어떻게 키우면 이렇게 돼요?
사람도 잘 키우면 손흥민도 나오고 GD도 되는 거고 막 키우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얘는 힐다 폭슨이라는 애고요.
어머!
그러니까 말티프 같은 애예요.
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원종 대 원종이 바로 개량을 필요하니까. 그러면 덴드로비움 같은 애들은 빛이 많이 필요하니까 위에서 필립스나 국내 식물도 많이 있거든요.
바로 직접 쏘는 걸로?
예, 직접 쏘는 걸로 가고. 그래도 25,000 쓰면 다 키울 수 있어요.
반다는요?
반다는 어려워요. 그래도 통기도 돼야 되고.
아, 어떡해.
넘겨야 되겠네요.
넘겨야겠다. 안 돼요.
네, 넘겨야 되겠네요.
제가 집에서 꼭 키울 거예요.
제가 이제 얘네들은 인큐베이터에서 태어나요. 병 속에서, 무균 상태에서 태어나서 요걸 판매를 했어요. 그래서 아기 때부터 키울 수 있잖아요. 꽃 보려면 5년, 6년 걸려요.
<gasps>
키우는 재미도 있죠.
벚꽃색?
근데 벚꽃색이 나오려면 확률이 100분의 1이에요.
벚꽃처럼. <gasps> 예.
그럼 누가 더 비싸겠어요?
예요.
네.
<laughs>
이거 제게 아니라서. 난초는 이렇게 보시면 라벨을 보면 다 알아요. JCB 120은 이 농장에서 코드 번호예요. 그리고 카틀리아 노빌리어라는 게 있어요. 되게 이뻐요. 그 중에서 SIB는 sibling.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자가 selfing한 게 아니라 얘 똑같은 얘 종류 두 가지. 그러니까 예, 아니면 대형 푸들하고 소형 푸들 결합해서 난 중간을 만들고 싶어.
같은 종이.
이런 것, 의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 피로라는 노빌리어 중에 피로라는 애하고 여기는 뭐예요? 캄피오드 아메리카나라는 애하고 결혼을 시켜서 나온 거예요. 얘가 엄마, 아빠. 대문자면 교배종, 소문자면 원종.
아.
이건 개체명. 그 다음에 여기 수상한 경력 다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수백 년 동안 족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 거의 등록을 시켜서 누가 카틀리아는 1800년도에 유럽에서 처음으로 선보였어요. 1818년도에 윌리엄 카틀레이라는 귀족이 돈 주고 사요. 얼마 주고? 지금으로 치면은 63빌딩 하나 주고. 그러니까 성 한 채 가격이에요. 카틀레이는 인류가 멸망할 때까지 카틀레야야. 그 다음에 수많은 귀족들이 원정대를 보내죠. 나만의 이름을 붙이겠다. 식물이 난이 좋아서 오셨잖아요.
네.
그러면 한 분을 더 제 설명을 통해서라도 난 쪽으로 더 할 수만 있다 그러면, 제가 300만 원씩 팔아도 이렇게 시간 투자 안 해요.
아. 감동.
근데 그건 저를 위해서 하는 거죠.
네.
저를 위해서.
난을 알리기 위해서.
네, 여기 계신 분은 다 개인인데 이분은 꽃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행복이라고 써놨어요.
예. 오늘도 행복.
네, 그래서 모든 여기 행복 1번부터 행복 3번, 행복 20번.
아, 아까도 행복 있었어.
그런가?
네,
네, 행복이 있었어요.
아까 행복 있었어.
그분이 여기 거 출품하신 거예요.
아.
여기 키움의 가장 큰 장점이 이걸 가정에서 했을 때는 많은 스트레스도 올 수 있고 하지만 여기다 놔두면 내가 가끔은 얘를 떠날 수도 안전하게 보관하고
근데 못 보잖아요, 여기다 두면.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시죠.
아.
네, 온대가 좋아서 큰 평수 사시는 분.
그럼 여기를 펜트하우스로 보면 되나요?
그렇죠, 펜트하우스.
그래, 펜트하우스.
네.
그러죠.
충분히 누려야 될 만한 분이 하시는.
그러니까 꽃에 투자했겠죠.
네. 어떤가?
그래서 제가 요새는 상류층들 개인 클래스 한번 들어가거든요.
와, 여기도 꽃이 너무 예쁘게 폈다.
너무 예쁘죠. 이거 남성분.
남성분. 아, 근데 느낌이 좀 남성적 느낌도 있는 것 같아. 테토남의 느낌이 살짝 있어.
지금은 이런 덴드로를 다 석곡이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이게 뭐야? 어떤 분은 이건 죽었다고 버려요. 아무것도 없는데 얘가 봄 되면 여기 꽃이 꽉 차죠.
<gasps>
덴드로의 매력은 잎이 떨어져야 꽃이 펴요.
아.
잎이 있는 상태에서 꽃이 피면 곤충한테 나를 잘 알릴 수가 없으니까 잎을 떨궈 놓고 꽃이 펴서 훨씬 더 아름답게 보이는 거고요.
아. 걸이대가 따로 있는 것 같아. 3평, 또 뭐 6평 막 이렇게 있어. 여기 박쥐란도 맡겨놨다. 너무 예뻐.
얘를 데려와서, 그러니까 얘를 데려와서 걔가 근데 검증을 받아봐야겠다.
이렇게 펴야 되는데. 너무 예쁘다. 이 집은 목보작으로 해놓은 게 많이 본인들 개취가 있어가지고 목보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목보작, 큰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큰 꽃. 판타지아나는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네. 너 또 누구니? 이렇게도 생겼구나.
아까 그거 아니에요?
검은색 난 본 아이.
우와, 이거 너무 블랙펄.
이거 열리면 안 돼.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그러니까 색상 보세요.
블랙펄이래요.
정말 블랙이다.
기가 있는 원종 고종란입니다.
우와.
아, 원종 호접란.
꽃이 꽃게처럼 펴요.
아, 예쁘다. 아, 귀한 아이네요.
예. 꽃눈이 많이 이렇게 나오면서 많이 핍니다.
발 봐봐요. 우와. 얘 닭이 맞아요? 우와.
쟤 발 봐.
너무 특이해. 멋있다. 얘 근데 계속 이렇게 서 있어.
발 봐, 일단 발 보여줘, 쟤.
그치, 웃기다 너. 얘가.
덴드로비움 로디게시아예요.
아.
이쪽은 판매되는. 그러니까 여기 싸게 나오네.
8,000원. 이런 거 사야겠다. 나 이거 사야겠다.
응.
이거 흰 꽃이 피네요, 얘는.
우와, 벌써 폈어.
아, 어머. 잎이 없어요. 꽃이 핀다 그러더니 정말이네.
응. 와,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진짜.
얘네도 봐봐요.
오, 꽃도 올라온 거 봐.
몽우리가 있어. 꽃도 올라왔어요.
오.
꽃인 것 같은데.
근데 아직 좀 덜 자란 애기 같아.
아까 얘기했잖아. 키워보라고.
아,
꽃대 올라온 애들은 데리고 가야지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어려워.
덴드로비움 포켓러브.
포켓러브. 아, 포켓.
네. 개화 촉진기.
정말 이색적인 곳 예쁘게 잘 보고 갑니다. 오늘은 이원난농원 투어를 지인들과 함께 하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난을 대하는 사장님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식물을 오래도록 바라보고 키우시고 알리고 싶어 하시는 모습에서 난을 사랑하는 마음을 전달받아 마음까지 훈훈해지는 시간이었답니다. 귀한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이원난농원에서 난의 매력을 천천히 느끼시면서 힐링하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난을 어렵게 느끼셨던 분들께 조금은 편안히 다가갈 수 있는 영상이 되었으면 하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